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엑시노스 1000의 비밀병기 ARM, ARM의 코어텍스 X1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최근 반도체 관련 외신에서는 모바일 AP 소식이 많습니다. 애플의 아이폰 12에 쓰이는 A14 바이오닉 칩을 비롯해서 스냅드래곤 875, 엑시노스 1000 관련 소식이 많습니다. 모두 최고 미세 파운드리 공정인 5나노 공정을 통해서 만들어지고 내년에 나오는 스마트폰 플래그십 모델에 탑재될 AP들입니다. 특히 최근 삼성 엑시노스 1000의 성능이 비교 대상인 퀄컴의 스냅드래곤 875에 근접하거나 이를 뛰어넘는 수준이 될 것이라는 관측이 많은데요. 미국 매체 WCCF텍도 오늘 유명 트위터 소스발로 엑시노스 1000의 성능이 이번에 스냅드래곤 875를 뛰어넘을 수도 있다는 보도를 또 내놨습니다. 그런데 이 엑시노스의 성능 향상 원인으로 지목된 것이 ARM의 코어텍스 X1입니다. 이에 대해서 찬찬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사실 ARM, ARM의 코어텍스 프로세서 설계 라인업은 크게 A와 R, M 시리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 시리즈는 고성능에 집중되어 있는 IP고 R 시리즈는 빠른 반응을 요구하는 솔루션에 최적화된 IP입니다. 이 마지막으로 M은 작은 사이즈와 초저전력을 요구하는 기기에 활용되는 IP입니다. 원래 나온 갤럭시 S20에 쓰인 ARM의 코어텍스 A77, A78은 앞에 A가 있죠. 그러니까 고성능에 최적화된 A 시리즈 IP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번 엑시노스 1000에 ARM의 코어텍스 X1이 처음으로 쓰였는데요. 코어텍스 X1은 올해 5월 ARM Tech Day 행사에서 처음으로 공개된 IP입니다. ARM, ARM의 고성능 CPU 제품군인 코어텍스 A 시리즈를 뛰어넘는 최고 프리미엄 제품군이 바로 코어텍스 X입니다. 이 코어텍스 X는 코어텍스 A 시리즈보다 처리할 수 있는 명령어와 데이터 양이 증가해서 30% 향상된 성능을 갖췄습니다. 워낙 고성능이기 때문에 코어텍스 X1은 단순히 새로 추가된 모바일 제품군에서 더 나가서 ARM의 영역 확대를 도울 무기 중 하나가 될 것이란 평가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모바일 기기뿐만 아니라 모바일 IP뿐만 아니라 다른 노트북이나 PC나 이런 곳에도 쓰일 수 있는 IP라는 뜻입니다. 즉 엑시노스 1000의 성능 향상의 비밀이 바로 코어텍스 X1이라는 얘기인데요. 그럼 왜 코어텍스 X 시리즈가 나오게 된 걸까요? 그 이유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사실 코어텍스 A 시리즈는 고성능과 저전력 CPU를 4 플러스 4 혹은 2 플러스 4 형태로 구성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더 빠른 프로세서의 필요성이 커졌고 함께 중간 사항을 유연하게 처리해야 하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면서 이 4 플러스 4, 2 플러스 4의 형태에서 벗어나서 한 개의 최고 성능 코어, 이를 prime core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개의 고성능 코어, 그리고 네 개의 효율성 코어 등의 형태를 지닌 모바일 프로세서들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러니까 4 플러스 4, 2 플러스 4의 형태에서 1 플러스 3 플러스 4의 형태로 변했는데 하나의 최고 성능 코어와 세 개의 고성능 코어, 그리고 네 개의 효율성 코어로 구성된다는 뜻입니다.
CPU 설계 코어가 그렇게 구성된다는 얘기죠. 실제로 스냅드래곤 865 같은 경우 갤럭시 S20에서 있었죠. 스냅드래곤 865는 이 코어텍스 A77 기반의 카이로 585 프라임 코어 1개와 코어텍스 A77 기반 카이로 585 골드 퍼포먼스 코어 3개, 그리고 코어텍스 A55 기반의 카이로 585 실버 코어 4개로 구성됐습니다. 1 플러스 3 플러스 4였죠. 그런 맥락에서 코어텍스 X1은 이런 그 1 플러스 3 플러스 4라는 이런 그 CPU 설계 코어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존 코어텍스 A78보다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명령어와 데이터 양이 최대 30%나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최근 외신에서 나오고 있는 엑시노스 1000의 CPU 코어 설계 구성을 보면 코어텍스 X1 1개와 코어텍스 A78 3개, 그리고 코어텍스 A55 4개로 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최고의 프라임 코어 한 개였던 경우 이전 제품에서는 그 코어텍스 A77이나 78을 썼는데 이번 엑시노스 1000에서는 이 프라임 코어 한 개로 코어텍스 A78이나 A77과 같은 A 시리즈가 아니라 코어텍스 X1을 썼다는 뜻입니다. 사실 그 ARM의 코어텍스 X1은 다른 파트너와 협력해서 custom 코어를 만드는 ARM의 CXC 프로그램의 결과입니다. 이 삼성이 모바일 AP 성능 향상을 위해서 ARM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그러고 보면 그 비즈니스 세계에서 경쟁과 협력은 그 동전의 양면이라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는데요. 이 삼성 엑시노스 1000은 그 GPU 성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ARM의 말리 GPU IP 대신 그 AMD 라데온 GPU IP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ARM 입장에서는 CPU 성능 향상을 위해서 ARM이 새롭게 내놓은 최고 프리미엄 제품군인 코어텍스 X1을 사용하면서도 ARM에 대한 의존을 줄이고 모바일 AP 성능 향상을 위해서 GPU 부분에서는 AMD를 지렛대로 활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이 그렇다는 얘기죠. CPU에서는 ARM의 그 프리미엄 CPU IP인 X 시리즈를 썼고 GPU에서는 ARM의 말리 GPU IP를 버리고 AMD의 라데온 GPU IP를 이번 엑시노스 1000부터 활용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삼성 입장에서는 엑시노스 1000의 성능 개선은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엑시노스 1000의 성능 개선은 그 퀄컴 스냅드래곤에 대한 견제가 가능해진다는 의미입니다. 당장 삼성으로서는 자신의 스마트폰에 그 엑시노스 탑재 비중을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스냅드래곤의 가격을 낮추는 지렛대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스냅드래곤의 갤럭시 스마트폰 탑재 비중을 놓고 이 칩을 삼성 파운드리에 더 맡기라고 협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TSMC와의 파운드리 경쟁에서도 바로 모바일 AP 성능을 지렛대로 파운드리 수주 물량을 더 딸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얼마 전에는 삼성이 그 엑시노스 프로세서를 윈도우 PC용으로 공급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런 것도 이미 그 PC용 칩 시장에 진출해 있는 이 퀄컴에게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엑시노스 성능 향상은 중국 스마트폰 업체와의 비즈니스에서도 청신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저번 방송에서 애플의 A14 바이오닉 칩 성능이 기대보다 별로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분위기로는 그 삼성의 엑시노스가 모처럼 만에 모바일 AP 시장에서 삼성이란 이름값에 준하는 그 위상을 회복하는 계기가 엑시노스 1000 출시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가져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엑시노스 1000에 대해서, 그리고 엑시노스 1000의 성능 향상을 유인하고 있는 그 ARM의 코어텍스 X 시리즈에 대해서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